짜잔! 저의 업무실.
오빠가 사준 아이패드, 내가 산 키보드, 오빠가 준 마우스. 2022년, 23년 최신판 뉴질랜드 여행책.
짜잔! 보시면 이렇게 여행 계획을 짜고 있는데 그리고 퀸스타운에 가서는 대망의 루지와 스카이다이빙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행 계획을 좀 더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디즈로 산 내셔널 지오그래픽 캐리어, 보스턴백, 힙색, 큰 캐리어 들고 여행 갑니다. 공항 도착해서 이제 점심 먹을 거예요. 오빠는 햄치즈 순두부, 나는 짜장라면이랑 김밥. 짠! 비행기 탔고 이제 출발하기 전입니다. 영화도 생각보다 최신 것도 있고. 근데 쓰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잘 짠, 기내식. 저는 치킨 간장을 골랐어요. 전 저렇게 안 먹을 거예요. 우아하게. 지금 비행기에서 영상 편집도 하고 밥도 먹었는데 2시간밖에 안 지났어요. 그래서 게임할 거예요. 짠!
14,311점. 여러분, 저희는 지금 그 에어비앤비에 도착해서 <laughs> 뒤에 파파라치 분 계시는데 <laughs> 에어비앤비에 도착해서 그 짐만 먼저 두고 이제 미션베이라는 바닷가에 가서 피자 먹고 아이스크림 먹으려고요. 짠! 흔한 뉴질랜드 풍경. 우리 발 찍어볼까? <laughs> 그냥 언덕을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보려고 하고 있어요. 언덕에서 내려다보는 모습. 이제 저희는 우버를 타고 미션베이를 갑니다. 비가 와서 우산 가지러 잠깐 집에 또 들어갔다 왔어요. 비가 오는데 우산을 아무도 안 써서 저희도 일단 로컬처럼 우산을 안 쓰고 <laughs> 아니, 비둘기 왜 이렇게 커?
로컬처럼 보이지 않지만 로컬처럼. <laughs> 비둘 갈매기야.
아, 비둘기가 아니라 갈매기 왜 이렇게 커?
빨리 사과해 가서.
아무튼 미션베이 왔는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오라버니.
우리 아점 먹으러 먹습니다. 맘마미아에서.
<laughs> 먼저 갈릭 브레드가 나왔습니다. 마르게리타. 맘마미아. 엄청 맛있어 보여. 이거 갈릭 브레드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커피 마시면서 그 산책 중입니다. 비가 엄청나게 오다가 또 잠깐 그쳐가지고 산책을 해보려고요. 저희가 가려고 하는 곳은 여기예요. 여기가 그 걸어가는 곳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걸어가 볼게요.
저쪽에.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힘들게 계단을 겁나 턱도 높은데 이거 계단 올라왔거든요?
이거 가볼까 그냥?
근데 우리한테 펼쳐진 건 그냥 빈 들판. 어쩌라는 거지?
근데 왠지 저쪽에도 뭔가 계단이가 있거든. 확실히 스케일은 달라.
제주도 같은 풍경.
야자수가 엄청 커.
여러분, 여기 날씨 좋은 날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날이 조금 어두워가지고 그런데 노을을 보러 오면 진짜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괜찮다.
오빠 저기에 벤치 있거든? 저기 벤치 가서 앉아볼래? 아니, 저기 파랑 벤치 보여?
어. 이렇게밖에 못 가는 건가?
진짜 예쁘다. 이 영상에 뭔가 엄청 예쁘게 담기진 않는다.
눈으로 보는 거랑 확실히 다르지.
응. 엄청 예쁜데 아쉽다. 메모리얼 파크 다 보고 이제 여기로 내려가면 미션베이가 나온대요. 10분만 걸어가면. 그래서 한번 걸어가 보려고요. 되게 뭔가 비밀의 정원 같은 느낌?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가 레고 매장에 왔는데 해리포터 advent calendar가 있는 거예요. 이거 60불인데 지금 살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이건 지켜하는 거야?
12월 1일부터 24일까지 뜯어가지고 그 하루 매일매일 뜯어가지고 이제 그 이런 소품들을 모으는 건데 살까요 말까요? 저희는 웨스트필드에서 크래커랑 치즈랑 쿠키 타임 사가지고 <laughs> 이제 숙소 돌아가서 씻고 간단하게 저녁 먹고 오늘은 좀 쉬려고요. 너무 힘드네요.
거의 밤을 샌 거지 지금.
그 전날에도 잘 못 잤거든요. 이틀 밤을 거의 못 잔 수준이어가지고 오늘은 쉬고 내일 시티 센터를 좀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그럼 집에 가서 봐요. 안녕! 짜잔! 저희의 저녁입니다. 첫 저녁. 저녁은 그냥 간단하게 치즈하고 크래커 먹고 있는데 이거는 고다 치즈, 얘는 브리 치즈예요. 저는 이거 블루 브리 치즈네, 오빠.
아, 그래?
그래서 더 쿰쿰했나 보네.
아주 좋아.
제가 브리 치즈를 먹어보고 싶어서 샀는데 사실 저는 너무 쿰쿰해가지고 사실 조금 잉 싶었는데 오빠는 맛있대요. 이 고다 치즈는 엄청 맛있어요. 여기에 cumin seeds가 같이 있는데 되게 뭔가 맛이 느껴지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생각했던 그 약간 그 뭐냐 생각했던 크래커가 아니라 약간 와퍼 크래커라 해가지고 엄청 얇은 와퍼같이 생긴 크래커인데 이것도 뭐 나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엄청 사랑하고 애정하는 쿠키 타임. 뉴질랜드 와서 쿠키 타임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엄청 맛있어요. Good입니다. 뿅! 그럼 안녕!
뉴질랜드로.
여기 집주인 멍멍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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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주인 멍멍이.
그냥 짧게 에어비앤비 풍경을 보여드리자면, 왜냐면 집 굉장히 더럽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지금 아까 강아지가 와서 잠깐 일어나서 강아지랑 놀다가 주인 아주머니랑 같이 좀 수다 떨고 그러고 다시 들어왔어요. 이제 진짜 씻어야 돼요. 11시에 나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집 이렇게 정리해놓고 이제 나갑니다. 퀸스트리트, 이제 오늘은 완전 오클랜드 시티로 넘어가려고요.
여기 맞죠?
맞아. 열정적인 사진기사. 페리 시간을 알아보러 가기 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멜바라는 식당에 와서 커피를 시켰어요. 브라우니도 받았습니다. 누가 봐도 관광객. <laughs> 잠깐 앉아서 여유를 즐기다가 페리 시간 보러 갈게요. 갑자기 하늘이 맑아졌어요. 이제 페리를 예약하러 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데본포트를 가는 거를 할 건데 저 위에 나오거든, 시간?
11시 반, 12시, 12시 반, 30분마다 있네.
12시.